우리는 새해를 맞이하면 새로운 각오와 결단을 하게 되는데요. 새롭게 무언가를 시작한다는 것이 얼마나 설레이는 것인지요. 한 해 동안 하나님의 품성인 온유와 겸손과 사랑으로 품기를 바라며 12월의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12월 5일 추수감사절에 목장별로 쌀을 후원해 주셔서 여수노회 미자립교회와 함께할 수 있었습니다. 지교회마다 자립하고 부흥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고 기도로 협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15일, 16일에는 교회 김장을 했습니다. 함께 배추를 나르고 배추 폭을 자르고 절이고 버무리는 수고로 맛있는 김치를 먹을 수 있게 됐는데요. 김장은 교회에서 주일날 식사 때에 먹기도 하지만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전해드려 서로가 풍요로워진 듯 합니다. 서로 도우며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남녀 선교의 성도들의 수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22일 오후에는 성탄 축하 발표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 유치부의 이지우, 이도희 어린이의 상큼한 첫인사와 새싹둥이의 각각의 성경 암송은 첫사랑을 회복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유소년부의 깃발춤과 중고등부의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날의 카드 섹션과 복음 학교의 10조 메시지, 이주원 어린이의 가야금 연주, 웃음과 기쁨을 선사했던 유치부 교사들의 특별 출연, 오직 예수님의 이름만을 높이는 안수 집사님과 권사님들의 은혜로운 찬양이 참으로 감동적이었습니다. 행운권 추첨에 케이크를 받았던 교사가 학생에게 다시 주었던 그 사랑이 참 귀감이 되었습니다. 아마 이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었을까요? 25일 성탄절에는 하늘 영광을 버리고 낮고 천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축하하는 예배를 드렸습니다. 31일에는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의 기도와 회개의 기도를 하고 성도들 간에 서로 손을 씻어주며 격려와 축복을 했습니다. 또 말씀으로 새로워지는 교회라는 새해 표어처럼 우리 모두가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에 새겨지는 담임 목사님의 말씀과 기도로 힘을 얻는 예배였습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사랑을 기억하는 성찬과 함께 한 해 주신 말씀 카드를 뽑고 올해의 헌신을 다짐했습니다. 성도와 교회의 영적 부흥을 위해 충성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12월에 등록한 새 가족을 소개합니다. 사여전도회 전도팀이 전도한 박순호, 김재석, 유철봉, 이기곤 성도, 안현민 전도사님이 전도한 김수자, 하창수 성도, 김희수 권사님이 전도한 박형규 성도, 노백현 장로님이 전도한 안흥미 성도가 등록하였습니다. 우리 광림교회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성도님들의 사랑과 관심으로 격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의 마음만을 품고 살아가는 시간들이 되길 바라며 12월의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